반갑습니다. 용입니다. 농협 가가지고 소주 사고 맥주 사고 샤워 말끔하게 하고 수염도 깔끔하게 딱 먹을 준비 됐죠 이제. 자, 오늘 먹을 메뉴는 회입니다. 회. 모듬회 중에서도 솔로 모듬회, 혼자 먹기 좋은, 예, 그 가격대입니다. 혼자 먹기 딱 좋게 딱 이렇게 메뉴가 딱 돼 있어 가지고 이걸 시켰습니다. 그래서 뭐 회는 제가 회에 대해서 잘 몰라 가지고 그냥 이건데, 뭐 광어하고 뭐, 뭐 있겠죠. 뭐 빨간색 하얀색 있는데, 새우, 요 매운탕. 매운탕은 지금 먹기가 좀 애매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 놓을게요. 네, 아침에 밥하고 먹든가 아니면 나중에 영상 찍고 그때 먹든가 하겠습니다. 그 나머지는 뭐 없어요. 뭐 새우튀김 서비스, 그 다음에 뭐 새우, 새우튀김, 새우, 네, 새우, 뭐 새우, 새우. 하여튼간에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날씨도 너무 덥고, 어, 딱 회에 딱 쏘맥 한 잔이면 딱 괜찮다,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쏘맥 한 잔만 딱 먹을게요. 에이, 그냥 붙자. 뭐 한 이 정도? 이 정도 하고. 아하, 맥주는 뭐 한 이 정도? 이 정도? 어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뭐 있습니까? 뭐 흔들고 먹겠습니다. 와, 와, 별로 안 시원하네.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별로 안 시원하네. 어쩔 수 없습니다. 아, 회 두툼하죠? 그래도 막 얇은 회보다는 그래도 이 집은 회가 두툼해. 처음에는 초장. 나는 회 잘 못 먹으니까 초장. 음, 아, 맛있다. 이번에는 와사비 해가지고 살짝 올려서 여기에 무순도 해갖고 이래가지고 간장 살짝 찍어가.
음, 괜찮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맛있네. 맛있어. 맛있네. 맛있어. 쏘맥 한 잔만 더. 아, 술 많이 약해져가지고. 아, 이거 민소매 입었더만 이거 괜찮나? 이래 정중하게 딱 흔들고. 아, 좋다. 초장, 와사비, 된장. 음, 된장 맛있네. 또 회는 소주 아닙니까? 소주하고 먹어야지. 짜잔. 옷 바꿔 입었습니다. 와, 내가 안 되겠다. 이걸 술 먹을 때 이렇게 올려야 돼. 아, 아, 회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 된장에 찍어서. 음, 된장에 찍어도 맛있네요. 아, 이번에는 리뷰 이벤트 그 때문에 온 거, 새우튀김. 새우튀김은 그 뭐 초장에 찍어 먹는 거. 이 집 잘 튀기네. 맛있네. 음. 간장에 찍어가 와사비. 음. 아, 와사비 잘하네, 이 집. 아, 와, 막 독소, 독소 뻔해. 이번엔 초장에 찍어가. 아, 그 요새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. 뭐냐면 요새 그 내 개인적인 일로 일 그만두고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, 아, 뭘 할까. 그 사람 만나는 거는 좀, 사람 대하는 거는 내가 지금 좀 힘들다 싶어가 그 배달, 배달 대행을 좀 하게 됐어요. 배달 대행 아시죠? 그 음식 갖다 주는 분들. 그걸 하다가 그걸 이제 하게 하다가 아니고 이제 계속 했죠. 이거는 거의 뭐 문 앞에 놔둬 주세요, 뭐 문 앞에 놔, 놔두고 뭐 문자 주세요. 거진 그렇게 하잖아요, 보통. 그러니까 사람하고 사람하고 만날 그게 없어요. 이 일 하면은 음식 갖다, 음식 그 가게 가가 그 어디서 왔습니다 하고 음식 가지고 난 갖다 주면 되니까 그게 끝이거든요. 근데 아, 이걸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뭐 괜찮은 거예요. 그냥 내가 한 만큼 벌고 뭐 누구의 터치도 안 받고 그게 너무 좋고 해서 했는데, 아, 또 이상한 일이 또 뉴스에서만 나오던 그, 그게 나한테 딱 온 거예요. 음식한테 한 대 맞았습니다. 떡볶이한테 한 대 맞으니까 아, 또 기분이 또 안 좋대요. 떡볶이한테, 그 떡볶이한테 그 내가 한 대 맞으니까 기분이 좀 안 좋대요. 어떻게 된 거냐? 어, 그래가지고 그 떡볶이집 가가지고, 예, 뭐 어디서 왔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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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세요. 가가지고 아, 도저히 못 찾겠어. 뭐 희한하게 적어놨어. 막 어디 뭐 어디 해갖고 뭐 교회 해갖고 뭐 적어놨어요. 그래서 전화했어. 몰라가지고. 아, 예, 여보세요. 그, 그 배달기사입니다. 그 집을 도저히 못 찾겠습니다. 좀 어딥니까? 제가 어디 어디에 있는데 뭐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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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다. 그래서 아, 그 잘 못 찾겠는데 그 얘기하니까 뭐 딴 기사는 어? 딴 기사는 잘 찾아오더만 왜 니는 못 찾아오나 하면서 전화 딱 끊어뿌대요. 이 뭐고? 이러면서 이 뭐, 이, 이, 이 뭔 일이고 이거? 이 뭔데 이거? 해갖고 또 찾았어요. 집을 찾아가지고 갔어요. 올라갔어. 들고 올라갔어. 배달 이거 그거 들고 올라갔는데, 아, 예. 전화해도 안, 또 전화해도 전화 안 받아. 그래가지고 했더만, 아, 뭐 왜 화내십니까? 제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니고 배달기사가 모를 수도 있지. 집을 찾기가 조금 힘든 데가 있었어요. 좀 이렇게 나도 배달기사지만 너무 배달기사를 하찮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좀 말다툼이 있었어요. 내가 뭐 욕을 하거나 이 사람한테 반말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. 하지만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난 갈라고 음식 놔두고 이제 갈라고 이제 다음 것도 배달해야 되니까 가방에 다음 거 배달 그거 있었거든요. 그거 놔두고 난 이제 놔두고 이제 얘기가 길어질까봐 놔두고 가는데 그, 그 바로 막 나한테 막 떡볶이 몸에다 던지뿌대요. 영상을 한번 올릴게요. 한번 보시죠.
아, 진짜. 네, 이거 가져가세요.
아니, 나 아닙니다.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. 이게 뭡니까 지금?
씨발.
예, 좀 신고 좀 하려고요. 아, 배달 음식을 시켰는데 그 손님이 저한테 음식을 집어 던졌거든요. 저 옷 다 예, 보셨죠? 뭐 이래 된 상황입니다. 나는 이상, 이상 그분한테 욕을 한 적도 없고 반말을 한 적도 없고 그냥 집을 못 찾아서 전화해서 집을 좀 알려달라. 응? 주소지는 적어놨죠. 근데 배달하신 분은 알 거예요. 주소지 적어놨는데 그, 그거 좀 힘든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알려주시면 갈 텐데, 뭐 음식을 안 먹을 테니 네가 갖고 와라 하니까 나도 좀 날 무시하는 건가, 배달기사 무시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뭐 그랬던 일이 있습니다. 그거는 뭐 그거고 뭐 이런 일이 있고, 이거는 일부죠, 일부. 한잔 하시죠. 크, 죽이네. 이번엔 맥주 먼저 붓고 소주 다 붓고,
많이 힘들었지 뭐.
자, 흔들 만큼 흔들고 먹을 만큼 먹고 한잔 하시죠.
생각지도 못했고
이거 막상 막상 막, 막상 합시다.
많은 일들이 우릴 짓눌러도
이거. 와, 갑자기 오늘 소맥 먹으니까 좀 취하네. 다음에 또 뵙시다.
함께여서 좋았어. 하루 또 하루 가면
안녕.
참아질 것만 같던.